네, 초보 컬렉터를 위한 유튜브 채널 두두입니다. 굉장히 오랜만에 영상을 찍는데 사실 제가 입천장 수술을 해가지고 지금 말을 잘 못해요. 그래서 영상을 못 찍고 있었습니다. 어, 그럼에도 오늘 좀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된 이유는 모르겠어요. 이 영상 이후로 <laughs> 이 유튜브 채널을 계속 운영할 수 있을지 없을지도 모르겠는데 이 년간 제가 collecting을 하면서 느꼈던 미술 시장에 오늘은 그동안 제가 좋은 얘기만 많이 주로 했잖아요. 안 좋은 얘기들을 주로 한번 다뤄보려고 합니다. 어, 컬렉터, 그리고 갤러리, 그리고 작가, 그리고 유튜버 오피니언들, 이렇게 주제를 네 개로 정해가지고 오늘 한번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어, 뭐 다소 약간 자극적인 얘기일 수도 있고, 그리고 굉장히 예민한 얘기일 수도 있는데 한번 쭉쭉쭉 풀어내볼게요. 받아들이는 거는 결국 여러분들의 몫이고, 투자하는 것도 여러분들의 몫이고, 제 유튜브 채널을 아무래도 신규 컬렉터 분들이 많이 보시니까 그분들에게는 특히나 조금 더 와닿을 수 있는 얘기였으면 좋겠습니다. 어, 먼저 저도 그렇고 이천이십이 년 초반에 이제 collecting을 시작을 하게 됐죠. 미술 시장에 어떻게 보면은 호황의 끝바지에 이제 시작을 하게 됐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많은 분들이 저처럼 유입이 되었다고 생각을 해요. 그때 컬렉터 분들은 솔직히 미술에 대한 조예도 물론 관심도 있긴 하겠지만 이런 미술, 저도 물론 그랬어요. 어, 투자처 중에 그림이라고 하는 투자처가 있어? 어, 해보니까 소장하는 재미도 있네. 어, 근데 투자하는 재미도 있네. 괜찮겠다라고 생각을 하고 이 시장에 들어오게 됩니다. 그래서 그때 신진 작가님들의 그림을 막 구매하게 되죠. 그때 갤러리들은 어떻게 하죠? 호당 가격을 올라가게 됩니다. 일반적으로 컬렉터 분들은 어, 내가 산 그림이 호단가가 이렇게 올랐네. 아, 역시 그림이라고 하는 거는 자산 가치가 올라가는구나 라고 생각을 하면서 신진 작가님들의 그림을 계속 구입을 하게 되죠. 근데 이랬을 때 예전부터 collecting을 했던 분들은 이제 그런 얘기를 해요. 신진 작가 그림을 왜 사냐? 대가의 그림을 사야지, 선생님들의 그림을 사야지, 블루칩 그림을 사야지. 근데 미술 시장을 처음 들어오는 사람 입장으로서 한 번에 그렇게 몇 천만 원, 억 단 이상의 그림을 사기란 쉽지가 않아요. 물론 자본금의 문제도 있을 거지만 어떠한 그림을 산다라고 하는 행위에 있어서 그렇게 비싼 그림을 사는 게 쉽지 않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신진 작가님들 그림을 굉장히 많이 사게 됐고, 그러다 보니까 우리나라 아트페어의 매출도 그때 최초로 일조 원을 넘어서게 된 거죠. 이게 잘못된 거냐? 저는 그렇진 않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근데 문제는 호황일 때는 언제나 문제가 없어요. 이제 불황으로 접어들면서 문제가 다수 발생하게 됩니다. 첫 번째, 호단가가 계속 올라갑니다. 작가님들의 능력이라는 게 있고, 그리고 작가님들이 커버칠 수 있는 호단가라는 게 전 분명히 있다라고 생각을 하는데, 몇몇 갤러리에서 호황이다 보니까 조금 더 많은 돈을 벌기 위해서 작가님의 실력이 그 정도, 작가님의 경력이 그 정도가 안 됐음에도 불구하고 호당 가격을 올려버립니다. 얼마까지? 최대 이십만 원 이상까지.
자, 근데 이거는 과연 갤러리들만의 잘못일까요? 저는 그렇지 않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 또한 작가님들의 잘못도 분명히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지금은 호황이니까 내가 작품을 많이 팔 수 있으니까 호단가를 올려서 잘 팔 수 있겠지라고 생각을 하시지만 작가님들도 이 상업적인 커머셜 시장에 내가 작품을 들고 나왔다고 한다면은 이 시장에 대한 이해하는 구조가 저는 어느 정도 필요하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제가 이러한 얘기를 하는 이유가 뭐냐면 제가 만났던 몇몇 신진 작가, 분명 신진 작가이지만 중견 작가님들도 계세요. 이 컬렉팅 시장에 대한 이해도가 전혀 없더라고요. 왜 줄 서서 사야 되죠? 왜 리스트로 사요? 와서 보고 사면 되잖아요. 이런 말도 안 되는 얘기들을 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본인의 작품을 컬렉터들이 사기 위해서 얼만큼의 노력을 하는지, 본인의 작품을 구매하기 위해서 전시 전날, 전신날이 아닌 전부터 리스트를 요청해서 리스트로 구매한다라고 하는 그 행위를 모르는 경우들이 너무 많습니다. 그리고 본인하고 호단가가 어느 정도로 비슷한 작가님들이 있는지도 모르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본인의 호단가랑 비슷한 작가님들 중에 이미 프리즈, 키아프 정말 메인으로 나가고 메인으로 해외 갤러리 전시를 한 작가님도 있는데 본인이 그 작가님하고 똑같은 경력과 레벨이 되냐? 아닌 경우도 있거든요. 근데 그 작가님이 이거를 그 정도 호단가가 되냐 안 되냐가 문제가 아니라 본인의 가치가 시장에서 어느 정도로 유지가 되고 있는지를 인지하지 못했다라는 겁니다. 그 작가님들 경우 지금 어떻게 됐을까요? 제가 말한 작가님들은 지금 개인전을 함에도 불구하고 정말 그 작가님들의 A급 작품 한두 작품이 아니면은 아예 팔리지가 않고 있습니다. 왜? 호단가가 이미 너무 올랐어요. 갤러리는 솔직하게 말하면 호단가가 올라도 큰 상관이 없습니다. 왜? 호단가 오르면 그 작가님하고 계약 기간이 끝나면 그 작가님을 내보내주면 돼요. 맞죠? 그럼 어떻게 돼요? 호단가가 낮은 또 다른 작가님을 데려오면 됩니다. 맞죠? 그리고 그 작가님은 호단가를 다시 높게 키우면 되는 겁니다. 맞죠? 근데 호단가가 이미 이십만 원 이상인 작가님은 어디로 갑니까? 갈 데가 없어요. 호단가 이십만 원이고 막 매진 행렬이 되는 것도 아니고 솔드 아웃 행렬이 되는 것도 아닌데 이 작가님을 어느 갤러리에서 받아줄까요? 우리나라에서 생각보다 호당 이십만 원 이상을 케어할 수 있는 갤러리가 별로 없습니다. 아니, 정확히 말하면은 있어요. 있는데 그런 신진 작가님을 커버 쳐줄 수 있을 만한 갤러리는 잘 없습니다. 저도 처음에는 이런 부분이 굉장히 아쉬웠어요. 아, 우리나라에 왜 이렇게 명망 높은 갤러리들이 신진 작가님들을 케어하지 않지? 근데 이유가 다 있더라고요. 왜? 신진 작가님들 중에서 차곡차곡 차곡차곡 쌓으면서 경력을 쌓은 작가님들은 당연히 영입을 해가겠죠. 근데 그게 아니라 시장에서, 시장의 호황이어서 갑작스럽게 인기몰이한 작가님들, 갑작스럽게 호황이 된 작가님들을 그런 갤러리에서 데려가지 않는 겁니다. 왜? 그간의 데이터가 있겠죠. 그리고 본인들만의 색이 있겠죠. 그리고 이런 것들을 다 경험한 컬렉터들이 거기에 보유하고 있겠죠.
저만 해도 이 년밖에 안 했는데, 물론 다른 분들의 이 년보다 저는 조금 더 디테일하고 집중적으로 이 년을 했다라고 생각을 하긴 합니다. 하지만 저만 해도 이 년밖에 안 했는데 이러한 시장 흐름을 전체적으로 알겠는데 컬렉팅을 십 년, 이십 년 한 컬렉터분들이 이런 거 흐름 모를까요? 저는 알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바로 불황으로 오자마자 어떻게 돼요? 그 작가님들의 작품 안 팔리지. 갤러리들은 그 작가님들 케어를 덜 해주지. 심지어 더 나쁜 갤러리들은 뭐냐면은 그 작가님한테 작품을 계속 찍어내라 그래요. 이게 왜 굉장히 나쁘냐면은 작가님이 안 팔리는데 공급이 늘어나면 애초에 수요가 있지도 않은데 수요가 더 떨어지겠죠. 그리고 어떻게 돼요? 갖고 있는 컬렉터들도 이거에 대한 불안감이 생깁니다. 어? 저 작가님이 개인전에서도 안 팔리는데 왜 자꾸 그리지? 어, 내 작품에 대한 가치는 떨어지는 게 아닐까? 당연히 떨어지죠. 그런 작가님의 작품은 옥션에서 비딩도 되지도 않습니다. 이런 전반적인 맞물림의 사건, 이런 것들이 굉장히 크게 작용하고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컬렉터들 잘못이냐? 뭐 저를 포함해서 컬렉터들의 잘못이라면 잘못도 있을 수 있어요. 왜요? 저도 분명 소장하고 투자 가치를 분명 본다고 이야기는 하고 있지만 분명 투자 쪽을 집중적으로 해서 산 작품들도 분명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저와 같이 참여했던 이러한 컬렉터들은 분명 아까 말씀드린 작가님들의 그러한 형태가 되면서 팔지 못하는 작품들도 분명히 존재를 하게 돼요. 다행인 건 제가 그동안 경험을 쌓으면서 쉽게 구하지 못한 작품들을 구하게 되면서 그 작품들이 온전한 가치를 아직까지 보유하고 있다라는 게 그나마 다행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왜 컬렉터들이, 왜 오래된 컬렉터님들이 블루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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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신진 작가님들 작품을 사고 싶으면 호황시장이 시작했을 무렵에 사야 된다라고 얘기를 하는지 너무너무 잘 이해하고 있는 요즘입니다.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신진 작가님들 작품을 구매하지 않아야 될까요? 그건 아닙니다. 저만 해도 얼마 전에 이한원 작가님의 작품을 구매했잖아요. 이거는 뭐냐면 투자적인 목적보다 소장에 대한 가치를 분명히 하고 있기 때문에 구매를 한 겁니다. 지금 시장에 여러분들이 투자 목적을 가지고 정말 신진 작가님들 작품을 산다? 저는 정말 어렵다고 생각을 합니다. 아까 제가 잠깐 이야기하긴 했지만 작가님들의 가격은 호당 이십만 원으로 올라갔으면 내릴 수가 없어요. 그게 또 다른 경제시장하고 굉장히 다른 점입니다. 주식시장은 만약에 호황이어서 가격이 올라갔어요. 그럼 어떻게 되죠? 가격이 내려갑니다. 그럼 내려가서 다시 신규 사람들이 구입을 합니다. 왜? 싸니까. 언젠간 다시 오를 거라고 하는 기대감 속에. 부동산도 마찬가지입니다. 부동산도 높은 가격에 있으면은 불황 때는 내려가겠죠. 그러면 사람들이 언젠간 이거를 아 그럼 언젠가 오르겠지 하고 내려간 가격에 삽니다. 그림은 어떻죠? 가격이 내려가질 않습니다. 그럼 어떻게 되죠? 거기서 끝날 수가 있는 거예요.
제가 항상 얘기하죠. 미술 작품을 살 때 조심해야 되는 이유 중에 하나가 뭐냐면 미술은 하방이 없어요. 수요가 더 이상 없으면은 정말 영원까지 떨어지는 게 미술시장입니다. 지금 제가 미술거래 플랫폼 두두갤러리라고 하는 곳을 운영을 하면서 지금은 private sale, 피에스로만 운영을 하고 있거든요. 저한테 급매 작품이 지금 물밀듯이 쏟아들어오고 있습니다. 누구? 대부분 호황기 때 작품을 판매했던 신진 작가님들. 정말 대부분의 작품들이 갤러리가 이하로 판매가 되고 있어요. 근데 웃긴 건 뭔지 아세요? 그럼에도 판매가 잘 되지 않는다라는 겁니다. 굉장히 슬프죠. 굉장히 슬픈 일입니다. 근데 이 슬픈 일을 여러분들 그냥 사지 마세요라고 얘기하고 끝내야 될까요? 그러면은 여러분들 컬렉팅 앞으로 할 수가 없습니다. 제가 요청드리고 제가 생각하는 거는 뭐냐면 그럼에도 불구하고 작가님들을 응원하고 작가님들이 조금 더 그 호단가에 맞는 퀄리티를 올릴 수 있게끔, 호단가에 맞는 경력을 쌓을 수 있게끔, 호단가에 어울리는 작품의 퀄리티가 나올 수 있게끔 도움을 줘야죠. 저는 그게 맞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제가 아까 말한 갤러리, 작가, 그리고 컬렉터, 그리고 유튜버 오피니언들이라고 얘기했잖아요. 그 유튜브 오피니언들, 인스타그램 오피니언도 마찬가지고 쭉 바라보면은 너무 답답하고 화가 납니다. 본인들도 미술시장에서 일하고 있으면서 본인도 미술에 관련된 어떠한 끄나풀이 있으면서 전 솔직히 본업도 아니거든요. 정말 본업도 아니에요. 이걸로 저는 밥 벌어먹고 살지 않습니다. 그런 저도 미술시장을 응원하는데 그러면 그럴 수 있어요. 네 그림 가격 떨어지니까 그런 거 아니야? 물론 그런 것도 없지 않아 있겠죠. 하지만 그게 아니라 저는 그림이 좋아요. 컬렉팅을 계속하고 싶습니다. 그리고 신진 작가님들하고 collecting을 하면서 연을 맺었기 때문에 그 작가님들이 꾸준히 오래 작업 활동을 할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 그럼 그분들에 대한 이러한 조언과 어떻게 보면 그분들이 나아갈 거에 대한 서포트 이런 거를 해야지, 미술시장이 불황으로 떨어지니까 이 멍청한 컬렉터들아 투자로 살 만한 그림 사지 말라 그랬지. 왜 그런 걸 샀냐 멍청아, 거래도 안 되는데 멍청이들. 이런 얘기가 무슨 소용입니까? 그런 얘기를 함으로써 본인의 말에 대한 힘과 증명을 하고 싶은 거예요? 전 이해가 안 가요. 그렇게 하면 본인의 뭔가 가치가 올라갑니까? 내가 말에 힘이 이렇게 있었어. 그 말 내 말 듣지 그랬어. 그러면은 그 분은 분명 또 어떻게 되냐면 호황시장이 되잖아요. 그러면은 또 할 말이 없어져요. 이게 뭐랑 똑같냐면 부동산 시장에도 똑같습니다. 부동산 시장에도 부동산 폭락장을 예견했던 사람이 있어요. 지금 폭락장이 어떨 때일까요? 내가 말했지? 내 말대로 했었어야지. 똑같은 겁니다. 그렇게 말하는 거 이해가 되는데 본인이 미술시장 내부에 있으면서 그런 말 하는 게 전 이해가 안 간다는 거예요. 이거는 근데 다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들이 적어도 미술시장에 있다면 이 불황시장일 때 작가님들 망하게 하는 얘기를 하는 게 좋을까요? 작가님들 안 좋게 하는 얘기가 하는 게 좋을까요? 물론 안 좋은 갤러리 얘기하는 거 저도 찬성합니다. 갤러리들이 잘못한 형태도 분명히 있다고 생각을 하니까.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작가님들은 잘 되게끔 보존해줘야죠. 잘 되게끔 응원해줘야죠.
신규 컬렉터들 중에 아까도 얘기했지만 자본적인 가치, 투자 가치, 가치가 만약에 없다라고 느꼈으면 들어올 수 있는 사람이 저는 극소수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렇게 들어온 사람을 본인들의 얘기를 통해서 다 나가고 있어요. 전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럼 이렇게 얘기할 수 있겠죠? 나갈 사람은 나가야 되는 거 아니냐. 맞아요. 하지만 남아있을 사람은 남아있어야죠. 그렇게 얘기를 하는 게 도움이 됩니까? 저는 아니라고 생각을 합니다. 저도 분명 얘기를 해요. 신중하게 구매해라. 오히려 지금 같은 시장에는 구매를 안 하는 게 맞을 수도 있겠다. 정말 여러분들이 심사숙고해서 여러분들의 취향인 그림만 구매를 하고 투자적인 느낌으로 여러분들이 생각을 하고 있다면 구매하지 않았으면 좋겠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싶어요. 저도 그래서 확실히 구매하는 속도를 줄이기도 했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는 확실히 말씀드릴 수 있는 게 자산 가치가 늘어난 작품도 분명히 존재를 합니다. 생각보다 많이 있어요. 여러분들에게 공개하지 않은 작품들 중에 괜찮은 작품들도 많이 있습니다. 분명 저는 아직도 collecting을 계속 할 거고 collecting을 할 생각이고 굉장히 오랫동안 할 생각인 건 뭐냐면 미술 가치가 저는 분명히 자본적인 가치가 있다라고 생각을 해요. 부자들이 그림을 사는 데는 그만한 이유가 있다고 생각을 하고요. 저보다 돈 많으신 분들이 그림을 사는 데는 그만한 가치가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하지만 정말 냉정하게 판단하고 그림을 살 거예요. 다음 영상도 제가 아마 찍으면 분명히 손가락질을 받을 수 있는 영상일 것 같긴 한데 부동산 시장과 미술 시장을 한번 비교해서 한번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왜 강남 불패인지, 왜 이우환, 박서보, 이건용 이런 작가님들 작품이 왜 더 많이 팔리고 더 안전할 수밖에 없는지에 관련해 가지고도 한번 이야기를 나눠보려고 합니다. 다소 제가 뭐 좀 강력하게 나름의 생각을 하긴 했지만 정말 냉정하게 이야기하고 싶어요. 마지막으로 이야기 드리면 초보 컬렉터분들 지금 투자적인 가치로 작품을 구입을 하기에는 굉장히 예민하고 중요한 시기이니 정말 신중히 collecting 하셨으면 좋겠고요. 정말 많은 오피니언, 의견권, 의견에 말에 힘이 있는 분들은 이왕이면 미술시장이 살아날 수 있게끔 얘기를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미술시장을 다 죽여서 누구한테 좋겠어요. 저는 미술시장이 정말 한국, 특히 한국 시장이 오래도록 지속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하지만 불황은 찾아왔으니 자정작용은 분명히 있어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 다음 호황시장이 올 때까지 많은 분들이 버티면서 많은 분들이 이겨낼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일단 버티는 게 먼저겠죠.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끝.